12월 31일까지 사용 가능한 할인코드를 공유해드립니다. 할인코드 사용해 할인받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편한 차량용 목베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장시간 운전 시 목에 무리를 덜어주기 위해 설계된 목 지지대예요. 자동차 시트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고 다양한 차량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슈퍼 소프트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부드러운 착용감을 제공하면서도 충분한 지지력을 갖추고 있어서 목을 편안하게 지탱해주는데요. 자동 통기성 기능도 있어서 오랜 시간 운전에도 땀이 차지 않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여행이나 출퇴근길에 이 목베개를 사용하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쿠션감이 뛰어나서 목의 긴장을 풀어주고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장시간 운전으로 인한 피로를 효과적으로 완화시켜줄 수 있어요. 설치도 간편해서 시트에 쉽게 고정할 수 있고 이동 시에도 떼어내기 쉬워서 여러 차량에서 사용하기에도 문제없어요. 이 제품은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차량의 인테리어와도 조화를 이루며 외관적으로도 스타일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내구성이 좋은 소재로 만들어져 오래 사용해도 변형이 적고요. 관리도 아주 쉬워서 항상 깨끗한 상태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은 미니 손전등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아주 작은 사이즈의 손전등으로 keychain에 걸어서 언제든지 휴대할 수 있는 포켓 비상등이에요. 캠핑이나 하이킹 혹은 비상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소형이지만 강력한 LED 조명을 탑재해 어두운 환경에서도 밝은 빛을 제공합니다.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서 배터리 교체 걱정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이 손전등은 telescopic zoom 기능이 있어서 원하는 거리로 조명을 집중시킬 수 있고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제품이에요. 비상 상황에서 특히 유용한 이유는 이 제품이 작으면서도 가벼워서 어디든지 쉽게 가지고 다닐 수 있기 때문이에요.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고 열쇠고리로도 사용할 수 있어 늘 곁에 두고 필요한 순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죠. 또한 방수 기능이 있어서 야외 활동 중 비가 오더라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USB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배터리도 오래 가기 때문에 긴 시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유용하고 편한 패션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남성용으로 디자인된 확장 가능한 USB 가방으로 특히 여행이나 비즈니스 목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이에요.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비가 오거나 습한 환경에서도 내부 물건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고요. 대용량 수납 공간이 있어서 노트북, 서류, 옷가지 등 다양한 물품을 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17.3인치 노트북까지 수납 가능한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출장이 작거나 노트북을 휴대해야 하는 분들께 아주 적합해요. 이 가방의 또 다른 특징은 USB 충전 포트가 내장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이동 중에도 휴대폰이나 태블릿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또한 어깨끈과 등판 부분이 패딩 처리되어 있어서 장시간 메고 다녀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요. 여행 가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만큼 공간이 넉넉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없습니다. 확장 가능한 기능 덕분에 필요에 따라 가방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이 편하고 정리도 편한 C to c 충전 케이블입니다. 고속 충전용 케이블로 맥북, 아이패드 등 다양한 기기에 사용할 수 있는 충전기입니다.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휴대가 간편하며 케이블이 꼬이거나 엉키지 않도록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빠른 충전 속도가 장점인데 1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대용량 기기부터 스마트폰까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답니다. 2.1m 길이로 적당한 거리에서도 사용하기 편리하며 고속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단순히 충전뿐만 아니라 데이터 전송도 지원해서 파일을 빠르게 옮길 수 있어요. 맥북이나 아이패드 사용자들에게 특히 유용한 제품이에요. 내구성 면에서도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데 고강도 케이블로 제작되어 쉽게 손상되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해도 성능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여러 기기를 자주 충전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더 빠르고 안전한 충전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께 휴대가 간편하고 성능이 뛰어나 일상에서 크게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 유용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역할을 하여 너무 유용한 창문 틈새 막이입니다. 창문이나 문에 발생하는 틈새를 막아주는 매우 실용적인 방음 방진 도구예요.
자체 접착 방식으로 별도의 공구나 복잡한 작업 없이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넉넉한 양을 제공해 집안 여러 곳에 사용할 수 있어요. 창문이나 문 틈새로 들어오는 찬바람이나 먼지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난방비 절감에도 도움이 돼요. 방음 효과도 뛰어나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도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어요. 창문 틈새로 들어오는 공기나 먼지를 막아주는 동시에 방풍 역할도 톡톡히 해줍니다. 설치 후에는 강한 접착력 덕분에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되며 물이나 습기에도 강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재질의 문과 창문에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이에요. 실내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고 싶은 분들께 소음과 먼지, 찬바람 걱정 없이 따뜻한 공간을 유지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야간에 너무 유용한 LED 야간 조명입니다. 인체 모션 센서가 내장된 LED 조명으로 계단, 옷장, 주방, 침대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USB-C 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는 무선 디자인 덕분에 전선 걱정 없이 어디서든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모션 센서를 통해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켜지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어요. 어두운 곳에서 조명이 필요한 순간 손으로 스위치를 찾을 필요 없이 자동으로 조명이 켜져 편리하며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고요. 무선으로 이동이 가능해 원하는 장소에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어요. 조명의 밝기는 눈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부드럽게 설계되어 있어요. 침실, 옷장, 주방, 계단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 손쉬운 설치 방식으로 벽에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 밤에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집안 곳곳을 밝히고 싶은 분들께 모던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어 집안 곳곳에 필요할 것이 차 추천드립니다. 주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리콘 트레이인데요. 배수구가 있어서 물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고 비누나 스펀지, 브러쉬 같은 주방 도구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줘요. 보통 주방에서 세척 도구들이 물에 젖어 있으면 위생적으로 불편한데 물기를 바로 제거해줘서 청결을 유지하기가 훨씬 수월하답니다. 약 30cm 정도로 적당한 사이즈라서 주방 싱크대 위에 올려놓기에 딱 좋아요. 비누나 스펀지, 브러쉬를 한꺼번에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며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서 변형이나 손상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실리콘이라 미끄러지지 않고 싱크대 표면에도 안전하게 고정돼요. 세척도 굉장히 쉽습니다. 트레이에 남은 물기를 간단히 털어내고 물로 씻기만 하면 금방 깨끗해지니까요. 트레이 하단에는 미세한 홈이 있어서 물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게 설계됐어요. 덕분에 비누나 스펀지가 물에 젖어 무르게 되는 걱정도 없답니다. 세세한 기능 덕분에 주방에서 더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미니멀해서 어느 주방에나 잘 어울리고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필수템입니다. 너무 편리한 벽걸이 쓰레기통이에요. 주방이나 욕실에 설치해서 음식물 쓰레기나 일상적인 쓰레기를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벽에 걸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바닥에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사이즈는 7L와 10L 두 가지로 제공돼서 필요한 용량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요. 뚜껑이 달려있어서 음식물 쓰레기의 냄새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해요. 뚜껑을 닫으면 냄새가 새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주방이나 욕실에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쓰레기통 뚜껑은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해요. 쓰레기통을 비우거나 청소할 때도 뚜껑을 간편하게 분리할 수 있어서 관리가 아주 쉽습니다. 벽이나 캐비닛 문에 걸어두기만 하면 되니까 공구나 드릴 없이도 설치가 간단합니다. 쓰레기통 아래쪽에 고정용 고리가 있어서 안정적으로 걸어놓을 수 있어요. 주방에서 조리 중에 생기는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때도 정말 유용하고 욕실에서 작은 쓰레기통이 필요할 때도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위생적으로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라 추천드립니다. 너무나 유용한 2 in 1 창문 브러쉬예요. 창문 청소를 한 번에 해결해줄 수 있는 청소 도구로 긴 손잡이를 갖추고 있어서 높은 창문이나 넓은 유리창을 청소할 때도 아주 편리해요. 브러쉬와 와이퍼가 결합된 구조로 한쪽은 브러쉬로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하고 다른 한쪽은 와이퍼로 물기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메쉬 스크린을 청소할 때 특히 유용한데 브러쉬의 섬세한 모가 먼지와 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손잡이는 길이가 조절 가능해서 창문이 높은 위치에 있거나 손이 닿지 않는 곳도 쉽게 청소할 수 있고요. 손잡이를 짧게 조절하면 작은 창문이나 거울도 깔끔하게 닦을 수 있답니다. 길이 조절은 최대 120cm까지 가능해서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요. 와이퍼는 물기를 남기지 않고 깔끔하게 닦아주기 때문에 청소 후에도 창문에 물 자국이 남지 않아요. 창문뿐만 아니라 샤워부스, 유리 테이블 같은 곳도 이 브러쉬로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브러쉬와 와이퍼가 모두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도구로 두 가지 기능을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창문 청소를 좀 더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튜브형 제품을 남김없이 사용 가능한 튜브 압착기입니다. 욕실이나 주방에서 매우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압착기로 치약, 연고, 화장품 튜브 등 다양한 종류의 튜브 제품을 끝까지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튜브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쉽게 짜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불편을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 회전식 디스펜서가 있어 손쉽게 튜브를 끝까지 짜낼 수 있어요. 단순히 눌러서 사용하는 방식이 아니라 회전시키면서 힘들이지 않고도 튜브를 낭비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욕실이나 주방 어디에 두어도 어울려요. 작은 크기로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설치가 간편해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치약뿐만 아니라 연고, 화장품, 주방용 튜브 제품 등 여러 종류의 튜브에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튜브를 깔끔하게 다 쓰고 싶으신 분들에게 마지막 한 방울까지 알뜰하게 짜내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버터를 보관하기 편한 뚜껑 있는 버터 접시입니다. 귀여운 디자인의 버터 접시로 냉장고에 버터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실용적인 주방용품이에요. 버터가 쉽게 마르지 않고 신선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주며 뚜껑이 있어 냉장고 안에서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식탁 위에 놓아두기에도 귀여운 포인트가 되며 손잡이가 달린 뚜껑이 있어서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고 냉장고 안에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뚜껑이 버터를 외부 공기나 냉장고 냄새로부터 보호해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버터뿐만 아니라 치즈 등 다른 식품 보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사용 후 세척도 간편하고 내구성이 좋은 재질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형 없이 유지됩니다. 식탁을 더 깔끔하고 귀엽게 꾸미고 싶은 분들께 주방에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킬 것입니다. 많은 음식을 따뜻하게 보관해주는 대형 보온 도시락입니다. 3.2리터 용량의 대형 식품 용기로 여러가지 음식을 따뜻하게 보관할 수 있는 보온 도시락이에요. 다층 분리형으로 설계되어 각각의 음식을 따로 보관할 수 있어 도시락 하나에 여러가지 음식을 깔끔하게 담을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보온 성능이 우수해 장시간 동안 음식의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보온 성능이 뛰어나서 뜨거운 음식은 따뜻하게, 차가운 음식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다층으로 분리된 구조 덕분에 식사 준비가 더 간편해집니다. 각각의 층마다 다른 음식을 담을 수 있어 음식의 맛과 향이 섞이지 않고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손잡이가 있어 들고 다니기에도 편리하고 뚜껑을 단단히 닫을 수 있어 내용물이 새어나올 걱정이 없어요. 야외에서든 직장에서든 맛있는 음식을 따뜻하게 유지하면서 즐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